자, 오늘은 우리가 문화 분야의 글 읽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문화 분야의 글에 담긴 어떤 사회적인 요구, 신념, 역사적 사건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어, 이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에 대해서 조금 중점적으로 한번 봅시다. 자, 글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제목은 그들도 우리처럼 합리적이다라는 제목의 글이에요. 자, 여러분 일단은요. 이 글은요. 논설문입니다. 여러분 논설문이라는 거는 주장하는 글이라는 거죠. 자, 주장을 한다는 건 어떤 마땅한 근거가 필요한 일인 거잖아요. 그쵸? 무슨 근거를 가지고 이 사람이 지금 주장을 하는지를 볼 거고요. 이 글의 여러분 중심 제재는 문화의 합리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문화가 합리적이냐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글이다라는 거죠. 그럼 과연 글쓴이는 어떤 주장을 하는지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면서 한번 글을 정리해 봅시다. 자, 문화 상대주의 논쟁에서 인간의 합리성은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이다. 인간은 합리적 동물인가? 만약 그렇다면 합리성은 모든 사회와 문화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보편적인 것인가? 아니면 합리성의 기준과 내용이 서로 다른가? 라고 여러분 지금 삼 단 콤보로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의문형 문장을 사용하면 독자의 주의가 환기되는 효과가 있죠. 이렇게 질문을 계속 던지면 독자가 한 번 더 생각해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흥미, 호기심 같은 것들이 좀 유발되고요. 좀 더 집중하게 된다라는 거죠. 결론부터 말하면 합리성은 문화적으로 정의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 사람의 주장은요. 결론은 합리성은 문화적인 정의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문화적 정의라는 거는 위에 나왔던 이런 공통으로 적용되는 보편적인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내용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뭔가 딱 하나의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문화에 따라 다르게 적용된다라는 게 포인트인 거예요. 다르게 적용된다. 사람들의 행동 환경은 아주 다르다. 모든 인간은 나름대로 합리적이지만 그 문화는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며 사람들의 인식과 가치와 욕망도 마찬가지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환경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 말인 거예요. 즉 여러분 보세요. 자, 정리하자면요. 환경에 의해서 뭐가 만들어진다. 그쵸? 문화가 만들어지고요. 사람들의 인식도 만들어지고요. 사람들의 가치가 만들어지고 사람들의 욕망이 만들어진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환경이라는 게 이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미국의 인류학자인 스피론, 여러분, 자, 이렇게 우리 학자의 의견을 인용할 때는 굉장히 중요하죠. 학자의 의견 인용. 자, 미얀마 사람들에게는 증권 투자보다도 종교적인 지출이 훨씬 더 합리적인 의사결정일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밝히고 있다. 이게 여러분, 미국의 인류학자인 스피로의 주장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요. 미얀마 사람들에게는 증권 투자보다 종교적 지출이 더 중요하다. 왜요? 문화적으로 정의되니까요. 그쵸? 이거에 같은 주장인 거죠. 북, 그의 관찰에 의하면 북부 미얀마의 가난한 농부들은 서구인이 봤을 때 불필요한 일들, 즉 여러분 이거는요. 서구인의 관점에서 불필요한 일들인가? 즉 서구인들은요. 어떤 종교적인 지출을 불필요하게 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대개 종교적인 의례나 승려들을 위한 만찬, 정교한 탑을 쌓는 일 등이다. 그게 뭐야? 이 불필요한 일들의 예시인 거예요. 그렇죠? 무엇이 불필요하냐? 이런 종교적인 것들. 그러나 이러한 지출행위가 어리석거나 비합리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왜요? 문화에 따라 다른 거니까요. 그렇죠? 문화에 따라 다른 기준을 가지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자, 그들은, 여러분, 그들은 누구야? 미얀마 사람들이겠죠? 불교 문화라는 맥락에서 합리적인 행위를 하는 것이다. 이게 여러분 뭐야? 문화에 따라 합리적 행위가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들에게 누구? 미얀마 사람들에게인 거죠. 부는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불안한 것이기 때문에 돈을 저축하여 재산을 모으는 것보다는 재산을 소비하는 것이 오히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한대요. 여러분, 이게 미얀마의 경제관념인 거죠. 자, 이거는요. 미얀마의 경제관념에 해당하는 거야. 또한 여러분 나열이죠. 자, 그들은 일상적이고 상징적인 수준에서 환생의, 환생과 업보와 자비를 통해 공덕을 쌓는 불교 신념을 실천한다. 자, 여러분 이건 뭐야? 미얀마의 종교관념인 거죠. 자, 이러한 신념 때문에 여러분 이러한 신념 뭐야? 이 종교적인 것과 그리고 위에서 말했던 화- 이런 경제적인 것들을 다 말하는 거죠. 그들이 승려를 위한 만찬이나 종교적 의례, 탑 쌓는 일 등에 돈을 지출하는 것은 현세에서 다른 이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위세와 존경을 얻으며 그리고 내세에서 더 좋은 환생을 보장받는 매우 합리적인 방법인 것이다라는 거야. 즉 여러분, 이거는 미얀마 사람들에게는 매우 합리적인 어떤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즉 왜요? 미얀마만 가지고 있는 특수한 환경이 있기 때문인 거죠.
친족 중심 사회에서는 의례 비용에 많은 돈을 지출하는 것을 흔히 볼 수 있다. 많은 아시아와 아프리카, 중남미, 중동 국가들에서 치르는 결혼식 비용은, 여러분, 결혼식 비용이 바로 뭐야? 의례의 어떤 구체적인 예시인 거죠. 그들의 생활 수준에 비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다. 즉 여러분, 이 나라들은 돈을 되게 많이 쓴다는 거야. 결혼식 같은 거에. 인도, 방글라데시 같은 나라나 이슬람 국가들의 혼례를 보자라고 해서 여러분, 자, 예시가 나왔죠. 자, 근데 어떤 예시야? 그쵸. 자, 여기 위에 친족 중심 사회에서 의례 비용에 많은 돈을 지출하는 예시로 지금 첫 번째, 인도, 방글라데시, 이슬람 국가들이 나왔어요. 그쵸? 예시 일 번입니다. 자, 이쪽으로 연결해 볼게요. 이들은 일주일 내내 음식을 풍족하게 차려 잔치를 벌이고 춤을 추는 데 많은 의례 비용을 지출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피지의 원주민 마을에서도 혼례를 치를 때 소 다섯 마리, 돼지 세 마리, 닭 서른 마리, 전통 음료인 양고나 수십 킬로그램, 의례용 혼수품과 생활용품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잔치를 즐긴다. 여러분, 즉 피지의 이 원주민들도 바로 어떤 예시, 그쵸? 이 의례 비용에 많은 돈을 지출하는 예시인 거죠. 그럼 예시 이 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요거랑 관련된 예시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러한 소비는 합리적인 행위인가? 라고 일부러 물어보는 거죠. 이 사람은 합리적이라 생각해요. 그쵸? 일부러 의문형을 제시하는 이유는 좀 더 주의를 환기하기 위해. 이에 대해 인류학자들은 이들 사회에서 자신들의 위세를 유지하기 위해 소비하는 행동의 중요성을 이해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대요. 즉, 여러분, 이들 사회는 뭐야? 친족 중심의 사회인 거죠. 즉, 친족 중심 사회에서는 이렇게 결혼식에 많은 돈을 지금 이렇게 지출하는 게 위세를 유지하고 뭔가 약간 자기들을 높이기 위한 행동이다라는 거죠. 즉 이건 여러분, 이러한 친족 중심 사회의 문화적 배경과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쵸? 그들은 어떠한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위 경쟁이나 과시를 위해 그리고 친족 집단의 공동체적 의무를 다하기 위해 성대한 잔치를 벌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즉 여러분, 이런 이제 친족 중심의 사회에서는 이렇게 성대한 잔치를 벌이는 이유가 친족 집단의 공동체적 의무를 위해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떤 성대한 잔치의 이유가 되는 것으로 나름의 합리적인 지출다, 지출이다라는 거죠. 자, 이어서 볼게요. 이처럼 어떤 관습을 비합리적이라고 치부하는 일은 대개 자신이 속한 문화의 합리성 관념을 기준으로 다른 문화와 관습을 바라보는 데에서 비롯하는 경우가 많다. 즉, 여러분, 우리의 문화는 모두 다 다른 거잖아요. 근데 자신이 속해 있는 것을 기준으로 다른 문화를 계속 보니까 뭔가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죠. 즉, 문화.
상대성을 무시하는 행위에 해당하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관행들은 의례적 소비를 통해 자신의 지위를 과시하는 현대인의 소비 행태와 크게 다르지 않다. 이러한 관행들이 꼴 뭡니까? 그쵸? 이렇게 친족 중심 사회에서 의례 비용을 많이 지출하는 것. 이런 것들은 여러분 현대인의 소비 행태와 크게 다르지 않대요. 즉, 의례 비용을 많이 지출하는 것도 뭐야? 자신의 지위 과시고요. 현대인들이 돈을 많이 지출하는 것도 자신의 지위 과시다라는 거죠. 즉, 한마디로 글쓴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겠어? 그러니까 현대인이나 이들이나 다를 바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다른 나라 사람을 비난하거나 비합리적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때로는 이해하기 힘든 다른 문화권의 관행도 환경에 효과적으로 적응하기 위해 고안해낸 현명한 행동임을 깨닫는 경우도 많다. 즉, 한마디로 여러분, 어떤 문화는요, 환경 때문에 생기기도 한다라는 거야. 즉, 이거는 환경이 문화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인류학자 마빈 해리스는 인도인이 소를 숭배하고 이슬람교도가 돼지고기를 혐오한 데서 비롯된 종교적 음식 금기를 환경적 합리성으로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봐봐. 종교적인 음식의 금기는 문화예요, 문화. 근데 그 문화는 뭐 때문에? 환경 때문에 생겼다라고 보는 거야. 피상적으로 볼 때는 종교적인 금기, 즉 우리가 이거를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는 문화적 금기라고만 볼 수 있는데 이 피상적이라는 말은 어휘 뜻 잘 알아놓으세요. 그냥 겉으로만 봤을 때 이런 거예요. 이런 암소 숭배와 음식 금기의 이면에는 효과적으로 소를 이용하는 지혜가 깔려 있다라고 본다는 거죠. 여러분 이 부분은요. 마빈 해리스의 주장인 거죠. 마빈 해리스라는 이 문화 인류학자는 어떤 문화는 환경 때문에 만들어진다라고 주장을 했대요. 자, 좀 더 볼게요. 마빈 해리스는 인도인이 소를 먹지 않음으로써 더 효과적으로 소를 활용하고 있으며 어느 하나도 낭비하지 않고 가장 실용적으로 이용하는 민족이라고 해석한다. 인도의 소는 쟁기를 끌고 연료를 공급하며 비료, 우유, 가죽을 제공한다. 즉, 여러분, 이렇게 소들은요, 어떤 이로운 존재다라는 거죠. 소가 주는 이로움이에요. 인도의 소가 경작지와 식량을 두고 인간과 경쟁한다면 이야기는 달라지겠지만, 즉 여러분, 만약에 인도의 소와 인간이 뭔가 먹는 게 겹치고 이랬다면은 이렇게까지 소를 숭배하지는 못했을 거다라는 거야. 인도의 암소들은 생태계에서 인간과 경쟁하지 않으며 오히려 인간이 남긴 쓰레기와 찌꺼기를 남김없이 치워주고 우유를 생산해주는 고마운 존재이다. 그러니 암소를 숭배하고 소고기를 먹지 않는 금기에도 환경적 합리성이 있다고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설의법이죠. 그렇다는 거야. 자, 한마디로 뭐냐면 여러분, 즉 이렇게 소고기를 먹지 않는 금기를 종교적으로 만든 이유는요.
먹는 것보다 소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이로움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즉, 이러한 무- 인도의 환경적인 특성상 소를 활용하는 게 더 낫다라는 거야. 즉, 환경 때문에 종교라는 어떤 문화적 금기가 생겼다라는 거죠. 또한 문화상대주의를 이해한 데에 돼지고기에 대한 금기와 상징 체계가 문화마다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만큼 좋은 사례도 없다. 이슬람교도는 흔히 이 세상에서 돼지고기를 먹는 짐승 같은 야만인들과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신실한 인간들이 있다라고 여러분. 자, 이슬람교도들은 되게 돼지고기에 대해서 엄청난 뚝심 있는 신념이 있죠. 즉, 어떤 이슬람의 돼지고기 금기예요. 이들은 세계를 야만과 문명, 이도교, 이교도와 이슬람교도로 구분하는데 이를 판정하는 가장 명확한 기준 가운데 하나가 바로 돼지고기 금기를 지키는가의 여부이다. 여러분, 자, 이 돼지고기 금기가 얼마나 중요한가 봤더니 이게 다른 종교냐, 우리 종교냐, 혹은 이 세계가 야만적이냐, 문명적이냐, 이걸 나누는 기준이 뭐다? 바로 돼지고기를 먹냐, 안 먹냐라는 거야. 엄청 강박적인 거죠, 여러분. 이슬람교도가 돼지고기를 혐오하는 것도 단순히 종교적, 이런 종교는 계속 문화예요. 문화적 금기 때문은 아니다. 돼지고기는 선모충증을 일으킬 수도 있고 치명적인 탄저병을 옮길 수도 있어서 중동 지방에서는 매우 위험한 음식이다. 아, 여러분. 중동이라는 환경적 특성상, 그쵸? 이러한 돼지고기를 먹는 거는 좋지 않다라는 거야. 즉, 중동의 환경적 특성상 안 먹는 게 합리적이다라는 거죠. 일 번입니다. 또 돼지 사육은 중동 지방의 자연 생태계와 문화 공동체를 깨뜨릴 위험이 있다라는 거야. 즉 이게 두 번째 합리성이다라는 거죠. 돼지고기를, 아, 유목생활하거나 반정착 농경을 하는 아랍인들에게 돼지는 위협적인 존재가 된다. 즉, 돼지를 끌고는 어디도 이동할 수 없기 때문이다. 왜요? 이동. 이들은 유목생활을 해야 되는데 이동을 못하면은 이들의 생활이 흔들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돼지고기를 안 먹는 게 유리하다라는 거야. 그러므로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는 종교적인 금기에는 생태학적인 전략, 즉 환경적인 전략과 합리성이 숨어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반면에 여러분 이 반면에는 이제 반대되는 사례죠. 중국과 대다수 남태평양 섬나라에서 돼지는 매우 특별하고 좋은 동물이다. 이들 나라, 이들 나라는 어디야? 그렇지. 중국과 대다수 남태평양 섬나라입니다. 대부분 돼지를 방목하여 기르는데 집안이나 부엌에 돼지가 들어오는 것은 보통이고 애완동물 이상으로 인간과 가깝고 친근하여 인간과 돼지가 함께 살아간다. 또한 돼지를 조상신에게 바치는 가장 귀한 의례용 동물로 숭배하기도 한다. 자, 여러분 반면에니까 반대되는 예시를 말한다라고 했죠. 어디와? 중동지방과 반대되는. 중동지방의 이슬람 교도들은 돼지를 금기하는 문화죠.
근데 이쪽은 중국, 대다수 남태평양 섬나라는 돼지를 굉장히 좋아한다라는 거죠. 인류학자 로이 라파포트는, 여러분 인류학자 벌써 세 번째 나왔어요. 뉴기니 고산지대에 사는 챔바가 마링족의 카이코라는 돼지 축제를 연구하였다. 이 축제는 보통 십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데 거의 일 년 동안이나 계속된다고 한다. 여러분, 와, 무슨 축제를 십이 년에 한 번 하는데 일 년 내내 축제를 한대. 즉, 축제의 어떤 주기와 축제 기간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돼지의 수가 늘어나면 돼지가 밭을 훼손하게 되고 이로 인해 이웃과 싸움이 늘어나는 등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부족 사람들은 축제를 열어야 할 때가 되었음을 감지하고 카이코 축제를 연다. 이 시기에는 기르고 있던 돼지 대부분을 잡아 식량으로 활용한다. 그럼 이게 축제의 어떤 돼지 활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카이코 축제의 돼지 활용법이에요. 식량으로 사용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축제가 끝나면 두세 달 이내에 다른 부족과 전쟁을 벌여 남아있는 돼지들을 제물을 바친 데 쓰고 조상신에게 올리는 제사에도 활용한다. 활용법 이 번입니다. 그 후 남아있는 돼지를 다시 키운다라는 거죠. 이처럼 돼지 축제는 마링족이 사용할 수 있는 자원과 생산활동에 적당한 인구수 및 가축수와 그 분배, 더 나아가서는 부족 간의 관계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고도의 생태학적인 전략인 것이다. 즉 여러분, 이 카이코 축제는 왜 하는 거다? 이것이 자원을 어떻게 좀 조절하고 인구수와 가축수를 조절한 다음에 부족 간의 어떤 관계도 조절하는 어떤 고도의 방법이다라는 거죠. 즉 축제의 의미이자 의의가 되겠죠. 이처럼 돼지고기를 혐오하는 사람들, 이슬람교도겠죠? 숭배하는 사람들, 아까 뭐 중국 쪽 나라겠죠? 각각 생태학적으로 합리적인 논리가 있다. 즉 여러분, 이 글쓴이는 모든 걸 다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는 거야. 왜? 문화는 상대적인 거니까. 이 사람은 상대주의적 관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돼지 숭배나 혐오를 단순히 종교적 금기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 즉, 단순한 문화는 아니다라는 거죠. 각 문화는 저마다의 합리성을 지니고 있으며 서로 다른 합리성이야말로 각 문화가 지니고 있는 오랜 지혜이자 특수한 환경 조건에서 적응하면서 축적한 귀한 지식이 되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두 가지는 뭐다? 그쵸? 문화적 합리성이 가지는 의, 의인 거죠. 문화적 합리성이 있으면 뭐가 좋아? 오랜 지혜를 가지는 것이자 환경에 적응하는 귀한 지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글이 어렵지는 않죠. 자, 일단 여러분, 이 글은 복습을 할 때 뭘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냐면요. 인류학자가 여러 명이 나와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 명의 인류학자가 나오니까 인류학자별 의견, 주장을 정리해야 돼요. 주장과 예시를 정리하기.
자, 그리고 다양한 사회 문화적 어떤 예시들이 나오니까 이 예시의 의미를 좀 파악을 해놔야겠죠. 그래서 이건 뭐 환경적 합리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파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이 끝나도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체크를 해서 질문을 하면 좋겠죠.